이분들하고 엮였고 이분들 근처만 가도 내가 형살에 걸려. 또 서로가 갈등이 반복을 하고 서로가 의견충돌이 나면서 안 맞으니까 빵! 총으로 쏴 죽이고 싶으십죠?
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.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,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.
정말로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 제가 꼽아서 얘기를 했으니까 열띠띠를 말을 할 테니까 잘 기억해 들으시고 우리 신랑 애들하고도 그런데 뭐니데 뭐 이런데 그런 거는 나중에 얘기고요. <laughs> 그리고 문자가 많이 옵니다. 자, 요번에는 소띠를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소띠는 말띠가 상충이고 양띠는 원진살인데 여기도 또 나오네. 토끼가 형살입니다. 토끼띠를 만나면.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현실적, 인간이 살면 살아가는 길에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거잖아. 현실이 어떻게 돌아가는데. 근데 현실적으로 살아가면서 살 때 이 감정 기복이 많아요. 그러니까 조현병 같이 오는 거, 감정 기복이 너무 많이 오고 이 우울하다 보면 어떻게? 눈에 레이저 나와. 그러면 어떻게? 살기 있는 말, 독설 있는 말을 많이 하면 어떻게 돼? 형살에 걸리죠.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정말로 말띠, 양띠, 토끼들을 피해 다니면 돼. <laughs> 안 보면 돼. 피해 다녀. 특히 왜 얘기냐. 내년에 병오년에는 정말로 이분들하고 엮였고 이분들 근처만 가도 내가 형살에 걸려. 간사, 형사 내년이 큽니다. 특히 소띠분들 전화를 많이 주시면 되고요. 범띠분들을 말씀을 드릴게요. 범띠분들은 상충은 소띠, 또 원진은 원숭이, 형살은 닭띠입니다. 왜 그러냐면 소하고 범은 뭐가 있냐면 너무 기싸움. 서로가. 너 쎄? 나 쎄? 씨. 그니까 약속받는 소 묵묵히 가고 있는데 왜 가는 길에 태클을 걸어. 이렇게 되고 원숭이는 잔머리가 있다 보니까 재주를 넘다가 호랑이가 팔딱팔딱 빽대죠. 위에서 장난질하는 거야. 나를 막 약 올리니까 얘는 막 날라나고 나는 그래서 싸움나고 닭새끼가 쪼아대는 게 범이 싫어. 그러다 보니까 시끄러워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직관성, 계산적이고 또 서로가 갈등이 반복을 하고 서로가 의견충돌이 나면서 안 맞으니까 빵! 총으로 쏴 죽이고 싶으십죠? 이런 식으로 충살이 들어오니까 범띠분들은 소띠, 원숭이, 닭띠를 피하시면 되고요. 이번에는 토끼띠 말씀을 드릴게요. 아유, 토끼 얼마나 이뻐. 약었죠? 잔머리 많이 굴리죠? 엉망스럽죠? 그러다 보니까 내 거 드러내야 거 숨기고 있죠, 발톱은. 근데 무서워요. 자, 이분들은 원숭이하고 토끼는 상충이에요. 매사 사상권 토끼가 원숭이를 가져놀고 짜증을 나게 해. 그리고 이겨먹으려고 하고 밟아버리려고 해. 그래서 어떻게 돼? 충살이 들어서 안 맞는데 제가 토끼하고 진짜 안 맞습니다. <laughs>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이겨먹는 것이 있고요. 또는 닭띠. 닭은 뭐냐면 항상 쪼아대. 그러니까 이 토끼가 신경질나. 쪼아대고 자꾸 물어대니까 아프잖아. 아프니까 어떻게 반격을 되니까 너 왜 나 쪼아대고 자꾸 물어대고 왜 말이 많아? 이러면서 나를 반격하죠. 말은 뭐냐면 아, 말새끼한테 내가 치여서 밟혀서 죽어. 그 그늘이 져 있어. 그러니까 내가 형살이지. 말띠가 형살에 갇혔으니까 하도 안 돼. 일이 그렇지니까 함께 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뭐가 제일 높아? 감정선, 감정기복. 우울증, 조울증 올라갔다 내렸다 감정 기복이 많은 데다 직설적이죠. 그래서 직설적이고 감성이 감성적인 게 맞지 않다는 게 부딪히다 보니까 말이 상처되는 말이 많이 듣니까 어떻게 돼? 피하는 거죠. 아휴, 똥이 더러워서 피해, 무서워서 피해, 더러워서 피해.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은 요분들을 피해서 다니시면 좋고요.